그냥 누르면서 박자 맞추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우선. 길티기어 질문이요? 근데 길티 접었는데. <laughs> 스트라이브 얘기죠? 레브 얘기 아니죠? 아니 뭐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laughs> 근데 제가 아는 게 별로 없어요. 저는 게임을 개 대충 하기 때문에 콤보 사이에 대시가 들어가는 게 잘 안 된다고요? 스트라이브 얘기죠. 일단 아 씨발 안 되겠다 이거는. 아 근데 존나 싫다 킥이. 아 와 진짜 똥내 난다 게임에서. 진짜 좆됐다 그냥. 스트라이브 질문 같은 경우엔 저보다 이제 금진영님이라고 있어요. 지금 그 치질 걸리셔가지고 방송을 오래 못 하시는데 이제 치질이 완쾌가 되시면은 아마 질문하러 가시면은 질문을 받아주실 거예요. 아니 고로시가 아니라 사실을 얘기하잖아 씨발. <laughs> 아니 이게 왜 고로시야? 칼 박았으면 그냥 지금 제 화면 보이죠? 이 존나 대시키 눌러 이러고 이렇게 존나 눌러 그냥 이거 하고 존나 눌러. 앞에 가면 이제 가까이 갔다 싶으면은 K 누르세요. 에이 씨발 이지랄하면 돼. 예, 알아서 칼대시 되거든요. 그렇게 어렵지 않음 이거는. K가 생각보다 넓거든요 이게 사거리가. 이 미친년이에요 이거. 이거 K 조싸기임 이거. 이렇게 그냥 툭 건드려준다 생각하면 돼요. 너무 가까울 필요가 없어. 씨발 근데 콤보 진짜 존나 짧다. 윤희하다가 이거 하니까 이 씨발 무슨 <laughs> 뭐 9대 때린 게 콤보노? <laughs> 이 게임은 님이 씨발 개쌉고수가 될 거 아니면 히트 확인 안 해도 돼요. 그냥 주입해도 됨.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누르란 얘기예요 주입이. <laughs> 히트 확인이 아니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누르고 좆됐다 하면 로망 쓰면 돼요. 왜냐면 어차피 뉴비 구간에서는 텐션이 남아 돌거든요. 여기서 님이 로망을 써도 어차피 님 턴이에요. 그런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잘 봐봐. 좆됐어. 예, 뚫었어. 씨발 이러고 벽 깨잖아? 그럼 텐션 다시 돌려줘. 예. 그럼 이게 막 포지티브라고 해가지고 지금 텐션 막 찾아. 텐션 다시 돌려줘. 그냥 우다다다 들어가서 벽 일단 깨면은 payback 해주는 거임. 어떻게 보면은 그거예요. 히트 대시, 히트 대시. <laughs> 히트 대시. 이거 50 텐션 쓰고 히트 대시. 그러면 이득이잖아, 씨발. 똑같아요, 진짜. 히트 engager 맞춘 상황이지, engager 맞춘 상황. 이거 맞죠? 와, 일어나면서 UP. 오. 러브웨잉 안 쓰고.
러브 에잉. 와, 아니 씨발. <laughs> 굉장한데? 바로 엉덩이. 그냥 누르고 싶은 거 잘 누르시네요. <laughs> 이런 게임 맞아? 그냥 멀리 있으면, 아이고, 이거를 좀 조심하셔야겠다. 엉덩이 대주는 거를 좀 조심하셔야 돼, 이거. 이거 봐, 이거 엉덩이 하다가 계속 맞잖아요. 너무 대주지 마요, 저렇게. 저게 공참각이 아님. <laughs> 약간 그 공참각 느낌으로 쓰시는데 저거 공참각 아님. 저거 마이너스임. 아, 6피. 이분이 지금 보면은 게임 족같이 하는 법을 좀 아심. 일어나면서 6피 하는 거 진짜 존나 싸가지 없는 건데 계속 <laughs> reversal로 6피 누름. 그러니까 이제 엘펠트들이 6피를 승룡 마냥 쓰거든요. 근데 이미 그걸 알고 있음. 여봐, 지금 막 6피 막 누르잖아요, 저거. 저거 승룡도 아닌데. 엘펠트들 저렇게 게임함. 자, 지금 방금 전에 게틀링 이후에 엉덩이 썼잖아요. 이게 이미 막힌 걸 알잖아, 사실. 게틀링을 때리면서 내가 막혔어. 그러면은 사실 엉덩이를 쓰기보다는 러브에잉이나 봉봉초콜릿 같은 경우에는 이후에 이지가 걸리잖아. 근데 여기서 엉덩이를 써보면 그냥 나 죽여줬어 하는 거랑 비슷해요. 이거는 텐션 50이 그냥 날아간 거나 마찬가지긴 해. 그냥 대충 틀만 보여드릴게. 아, 존나 하기 싫다. 좋다. 이렇게 러브하고 상대가 이제 가드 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이 미친년인가 이거. 너 뭐 돼? 너 뭐 되냐고. 뭐 돼? 이년아? 러브? 잡기. 이런 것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잡기가 이 게임이 되게 좋거든요. <laughs> 에라이 씹년아. 이리 와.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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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근데 이 새끼 저거 아니냐? 시청 죽돌이 아니야? 씨발 존나 잘하는데? 그럼 그렇지 개새끼고. <laughs> 램리설이요? 레브 램리설은 보여드릴 수 있는데. <laughs> 게임 여전하노. <laughs> 야, 이거 버그예요. 매년마다 설문조사하는데 이거 족같으시죠? 족같으시죠? 하면서 항목에 넣어놔요. 이거 족같으시죠? 근데 4년째 안 고침. <laughs> 야, 이거 씨발 패치 전으로 돌려줘. 아! 이렇게 하지 마세요. <laughs> 아이 씨발 배치 전으로 돌려다오. 오! 와! 씨발놈이 그냥 뒤지지 그냥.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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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이 년아. <laughs> 이게 씨발 램리설이요. 그냥 잡기만 쓴 새끼. <laughs> 좆도 도움 안 되겠네. <laughs> 어! 저 텐션 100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싸질러요. 렁방하면 되잖아. 아, 개새끼야! 야, 존나 비벼. 아 씨발. <laughs> 이렇게 함부로 비비지 마세요. 이렇게 돼요. 씨발아 오지 마라. <laughs> 야 이 새끼야, 너 못해? 안녕. 어휴. 야, 상대가 체력이 없을 때는 웬만해선 버스트를 써요. 이럴 때는 그네스나 오케이 하고 나서 점프 캔슬 가드를 하면은 버스트를 막을 수 있다. 이제 저 말고 금진영님한테 가서서 물어보시면 돼요. 이제 트레 할 거야.